수도권 교통 환경을 개선시킬 광역급행철도 GTX-C 노선의 사업 추진이 확정됐습니다. 노선을 지나는 노원구에선 벌써부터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.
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-C 노선 사업 확정 소식에 노선이 지나는 노원구 광운대역 주변은 기대감에 휩싸였습니다. 현재 월계동에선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. 이 사업과 지티엑스 사업이 맞물려 진행된다면 지역 발전에 상승 효과를 가져올 것이란 전망입니다.
지티엑스가 결정되면은 지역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는 관심이 더 많았죠. 지역이 이제 상권도 발전하고 그동안 낙후된 지역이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국토부는 지난해 말 GTX-C 노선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마쳤다고 발표했습니다. 비용 편익 비율을 분석한 결과 일 점 삼육을 기록해 경제성이 충분하다는 설명입니다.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GTX-A 노선 착공식에서 이 같은 소식을 알렸습니다.
지티엑스는 지하 오십 미터 이하에 조성되는 도심 고속 전철로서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까지 이십 분대에 도달할 수 있게 고안된 혁신적인 교통수단입니다.
GTX-C 노선은 경기도 양주에서 수원을 잇는 노선입니다. 총 길이는 칠십사 점 이 킬로미터, 정거장 수는 열 개소입니다. C노선이 개통되면 현재 의정부에서 삼성역까지 칠십사 분 걸리던 것이 십육 분으로 단축될 수 있을 것이란 분석입니다. 국토부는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경우 오는 이천이십일 년 말 착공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완공 후인 이천이십육 년이면 하루 평균 삼십오만 명이 노선을 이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.